보여?
응. 어제 너 손에 뚫리는
소리하니까 짱.
와, 이거 도구함이다. 도? 그루브가 뭐야?
몰라요.
횃불 버리.
아, 일단 첫 번째 카드에서는 안, 안 나온 것 같아. 뛰어. 안 나온 것 같아. 아, 확장이니까 그래도
근데 이거 있잖아. 이거 좀 치워줘. 이거 날아가. 지훈아, 복잡하게 나오면 좀 치워. 오!
오, 대박. 그 다음에
내 좋은 거 좀 돌려봐. 좋은 거 좀 여기 가져다 줘.
확장이니까 이제 그만 나올 수, 안 나올 수도 있어. 야, 또! 아! 오! 오!
아, 나 포켓 좀 주세요, 엄마.
안 돼요. <laughs>
아, 파일 카드랑 바꾸자.
야, 내 머리통도 나오네. 아니다. 아, 나 까게. 나왔어도 못 편집. 많이 나온 것 같아. 아, 안 나왔다, 이거.
근데 이거 내가 이제 포켓몬 카드 치면 내 손도 살짝 나오거든? 괜찮지?
괜찮아. 아, 이거 치워봤다.
저기요, 이거 좀 치워주세요.
야, 맞, 이거는 이거 할까? 잘 나오니?
근데 포켓몬 카드 여섯, 여섯 장 깠다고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?
야, 항카리아스 좋은 거야, 근데. 아, 마지막 장, 여기 아니면 마지막 장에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무궁화지. 어디 들려? 아, 안 나왔다.
근데 이거 내가 내가 그때 한 손으로 뽑은 거 내 카드 어디 있어?
저기.
저기가 어딘데?
여기.
아, 어휴, 이거 조심히 만들자 문제.
어, 우와. 기다려봐. 나온 거 같기도 하거든?
한 장씩. 안 나왔네.
아, 안 나왔다. 어, 아닌데? 헐, 대박!
왜 마지막 있어?